샌디에이고 김하성 선수가 자신의 인형을 팬들에게 무료로 나눠주는 이른바 김하성 데이를 멋진 활약으로 장식했습니다. 센스 만점 수비에 다섯 경기 연속 안타도 기록했는데요. 주심의 인종차별적인 오심에 벤치 클리어링지 휘말리며 몸싸움까지 벌였습니다. 그야말로 야구장에서 선수로 뛰며 할 수 있는 건 모두 다 한 모양인데요. 오늘은 김하성 선수로 가득 찼던 경기 소식을 미국 남가주 분위기 낭낭하게 전해드리라고 합니다. 대체 어쩌다 몸싸움에 휘말린 것이며 심판의 오심에 항의하는 마이크 실트 감독까지 당하는 일이 일어났는지 소상히 전해드리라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강화면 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샌디에고 구단은 지난 이십육 일을 김하성 데이로 정하고 김하성 bobblehead를 특별 제작해 팬들에게 선물했습니다. 지난해에는 김하성 투유의 허술한 플레이를 상징하는 헬멧이 분리되는 인형이었는데 올해는 김하성 투유와 타격폼을 본토서 만들며 팀의 최고 인기 스타를 기념하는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이런 응원의 호응에 김하성은 자신의 날을 재치 넘치는 수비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삼 회 워싱턴 에이브가 우전 한타로 출루한 뒤 방심하고 일 루로 천천히 돌아가자 우익수로 공을 받고 그 즉시 일 루로 재빨리 던져 에이브람스를 잡아내기도 했고요. 구 회에는 안타성 타구를 잡아 멋진 송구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일루수가 쉬운 공을 놓쳐 결국 아웃카운트는 이어지지 못했다는 점이 아쉬울 뿐이었죠. 뿐만 아닙니다. 타석에서는 내야 안타로 다섯 경기 연속 안타의 볼넷도 골라내는 선구안을 발휘해 두 번 출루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경기에서 뜨거운 신경전이 펼쳐지기도 했던 건데요. 전날 샌디에고의 프로파가 끝내기 적시타를 친 뒤 상대 더그아웃 앞에서 세리머니를 했던 것을 두고 일 회부터 워싱턴 포수가 프로파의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자 대기 타석에 있던 마차도가 달려와 포수에게 뭔가를 속삭였고 우연치 않게 가까이 있던 김하성이 섞여들며 몸싸움이 혼합된 벤치 클리어링이 발생한 겁니다. 정말이지 공수는 물론이고 야구에서 겪는 모든 것을 하루에 응축해 보여준 느낌인데요. 이야기는 이렇게 전개됩니다. 전날 짜릿한 끝내기 승리를 거뒀던 샌디에고에 대해 워싱턴은 끝내기 적시타를 친 샌디에고의 유릭스 프로파를 겨냥해 일 회부터 거친 말을 쏟아내고는 빈볼을 던졌고 이 과정에서 샌디에고 마이크 실트 감독이 퇴장 명령을 받은 겁니다. 워싱턴의 포수인 베네수엘라 출신 케이버트 루이스는 타석에선 네덜란드령 퀴라소 출신의 프로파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루이스는 프로파의 가슴에 손을 얹고는 조언을 이어가는데요. 루이스는 쉬지 않고 이야기를 쏟아냅니다.
웃음을 띠며 이야기를 듣던 프로파의 표정은 굳기 시작했죠. 그러자 여기서부터 사건이 발생합니다. 대기 타석에 있던 샌디에고 간판 타자이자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인 매니 마차도가 루이스를 떼어냈던 다소 거친 행동에 양팀 선수들은 그라운드로 쏟아져 나왔고 그 가운데 선두에는 김하성 선수도 있었죠. 엄청나게 강력한 물리적 충돌이 있진 않았지만 김하성도 그 선두에서 역할을 다하며 몸싸움에 휘말리기도 했죠. 그리고 상황이 정리된 뒤 워싱턴 선발 투수 맥켄지 구어는 프로파의 몸에 곧바로 구십칠 점 칠 약 백오십칠 킬로미터 포심을 꽂았습니다. 백 퍼센트 빈볼이라는 상황을 예상했다는데 덤덤하게 프로파가 루에 나갑니다. 그러자 샌디에고 실트 감독이 심판진에게 어필했는데요. 고의 빈볼이 명확하니 제재하라는 주장이었죠. 이 과정에서 실트 감독은 퇴장까지 당할 정도였고요. 하지만 주심은 신경도 쓰지 않았죠. 그리고 이런 샌디에고의 모습은 주심을 아주 기분 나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곧바로 김하성에 대한 연속 오심으로 이어졌고요. 특히 김하성은 지난 경기에서 허를 찌르는 기습번트로 팀의 승기를 잡았습니다. 하지만 사 회 말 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선 주심의 인종차별적 글이 팀에 대한 보복성 오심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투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에서 구존 밑으로 향하는 슬라이더의 헛스윙을 한 김하성은 좀 억울한 상황에 놓집니다. 메이저 리그 게임데이 상으로 완전히 벗어난 이 삼 구 싱커가 스트라이크 콜을 받았고 제 아무리 청구원이 뛰어난 김하성이 이보다 더 높게 오는 슬라이더의 방망이를 휘두르지 않을 수 없었던 건데요. 칠 회 말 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도 다시 코빈을 만난 김하성은 또다시 주심의 차별적인 판단에 당하고 맙니다. 이번에도 완전히 벗어난 공을 싱커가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같은 코스의 싱커의 방망이를 휘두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결국 이 루 수당로 발길을 돌려야만 했고요. 김하성도 이제는 감정을 숨기며 착한 동양인 행세를 하지 않습니다. 아쉬운 판정이 나올 때마다 김하성은 얼굴을 찡그리며 아쉬움을 숨기지 못했죠. 참으로 억울하고 조금 화나는 상황입니다. 미국이라는 세상이 김하성 하나를 죽이겠다는 듯 김성만 등판하면 존이 넓어지며 더욱 씁쓸한 상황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김하성 선수가 미국을 휩쓸기 시작한 지는 벌써 몇 년이 지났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완벽히 적응했다고 평가할 만도 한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슬슬 뭔가 명확히 설명하긴 어렵지만 뭔가 좀 이상한 기분이 들 정도의 차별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동양인에 대한 편견과 불이익이 관찰되고 있는 건데요.
우선 심판 판정에 뭔가 이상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메이저 리그에서 뛰고 있는 현재 감독, 동료나 중계진 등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오히려 김하성 선수를 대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억울한 판정에 대해 그 누구보다 목소리를 높여 이를 제기하고 더그아웃에서 뛰어나갈 준비도 마쳤지만 플레이 불이익을 없애기 위해 가라앉히는 동료의 가로막음으로 상황을 정리할 정도로 서로 위하는 따뜻한 모습이 관찰될 정도니 말입니다. 하지만 김하성은 이제 확실히 멘탈 측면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단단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름이 되면 방망이에 불이 붙기 시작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여전히 지난해 유월 한 달 동안에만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 출루율 삼 할 육 푼 칠 리, 오피에스 팔 할 칠 푼 사 리의 사 홈런 십이 타점 사 도루를 기록했고 칠월에는 더 올라서 타율이 무려 삼 할 삼 푼 칠 리의 오 홈런 구 타점 팔 도루로 폭발하며 리그 정상급 이루수의 행보를 보였거든요. 아직은 이에 비하면 한참 모자란 기록인 것은 사실인 셈이죠. 그럼에도 김하성 선수는 자신이 아닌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자신을 증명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야말로 영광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으며 이뤄낸 기록 하나하나가 그의 앞으로의 가능성을 더욱 높게 평가하게끔 만들고 있는 셈이죠. 또한 김하성 선수가 보이는 활약상은 국내 팬들로 하여금 경기를 보는 눈이 넓어지는 효과를 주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신이 아닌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며 나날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하성 선수. 앞으로도 그가 보이는 놀라운 경기력과 성장 스토리를 함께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